이번에는 치아의 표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치아의 표기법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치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두 가지 표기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FDI 시스템이에요. FDI 시스템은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가 진행되는 방향을 제대로 아셔야 되는데, 내 치아라고 생각을 할 때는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C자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쪽 위에부터 시작해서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렇게 화면을 보거나 파노라마나 어떤 사진을 보거나 그리고 환자를 대할 때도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잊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요. 상악 우측부터 시작해서 10번대, 그다음에 상악 좌측 20번대, 그리고 하악 좌측 30번대, 하악 우측 40번대, 이렇게 시계 방향을 잊지 않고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10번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0번대와 1이 만나서 중절치를 11번, 측절치를 12번, 그 다음에 어디죠? 견치를 13번, 제1소구치를 14번, 제2소구치를 15번, 제1대구치를 16번, 제2대구치를 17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20번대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20번대와 1, 2, 3, 4, 5, 6, 7이 만나서 이런 순서로 숫자를 부르게 됩니다. 30번대도 다 마찬가지예요. 네, 여러분 이해 가셨나요? 자, 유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똑같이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 50번대와 1번, 2번, 3번, 4번, 5번이 만나서 유중절치는 51번, 육축절치는 52번, 유견치는 53번, 제1 유구치는 54번, 제2 유구치는 55번 이렇게 분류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내가 생각했을 때의 내 몸의 방향과 여기가 반대라는 것을 꼭 익숙하게 인지를 하셔야 나중에 말을 할 때 실수가 없게 돼요. 예를 들어서 14번 발치를 해야 되는데 24번이라고 말을 했다 이러면 의료진 간에 이렇게 대화가 잘 안 돼서 나중에 혹시라도 의료사고가 날 수도 있으니까 이 치아 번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면 치아를 이제 환자분들이 내원하셔가지고 가리키면서 막 얘기하실 때가 있어요. 아, 여기 너무 아파요. 아니요, 여기 너무 아파요.
아, 이쪽 치아 어떻게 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가리키는 그 방향을 보면서 어디 여기 맞으세요? 라고 확인을 해서 그걸 차트에 기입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때 이제 헷갈리지 마시라고 치아 이제 정말 실제 사진을 보면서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정중선을 생각해 보시고 그다음에 가로선, 교합 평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요. 상악 우측부터 시작해서 10번대죠. 상악 좌측 20번대, 하악 좌측 30번대, 하악 우측 40번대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FDI 시스템으로 말할 때는 이렇게 십자를 그리고 11, 12, 13, 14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를 방향대로 이렇게 쓰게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유치도 5, 6, 7, 8 이런 순서로 이렇게 기입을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차팅을 할 때는 이렇게 쓰이지는 않고 말로 할 때 이렇게 17번, 뭐 53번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파노라마로 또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FDI 시스템. 15번은 어딜까요? 여러분 15번 가리켜 보세요. 또 어려우시면 이렇게 정중선을 아까처럼 그려보시고 10번이 어디죠? 10번, 10번대 이쪽이겠죠? 이 중에서 5번이면 어디죠? 이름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2소구치겠죠? 네, 15번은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정답입니다. 다음 27번은 어디일까요? 20번대는 이쪽이겠죠? 상악 좌측 20번대에서 7번. 7번이라 함은 대구치 중에서도 제2대구치 요 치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31번은 어딜까요? 31번. 자, 10번대, 20번대, 30번대에 1번 중절치를 이야기하겠죠? 요 치아입니다. 자, 44번 찾아볼까요? 어디죠? 네, 바로 44번은 제 1소구치에 해당이 되는데요. 요 치아에 해당됩니다.
고춧가루가 끼었을 때도 치아 번호를 아는 사람들끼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 23번에 고춧가루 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춧가루가 꼈다라고 생각을 하면 어디에 꼈죠? 한 번에 그 사람이 뺄 수 있도록 알려주세요. 정답은 21번과 22번 사이입니다. 자, 유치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 1, 2, 3, 4, 5번 이렇게 위치되어 있고요. 60번대 1, 2, 3, 4, 5번, 70번대 1, 2, 3, 4, 5번, 80번대 1, 2, 3, 4, 5번 이렇게 성인과 같은 방향으로 치아가 위치하고 있고요. 번호도 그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다만 성인은 7번이나 8번까지 치아가 있을 텐데 유치 같은 경우에는 5번까지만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엑스레이 상에서도 이렇게 여러분 보시고 유치의 번호를 캐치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가르쳐 보세요. 55번 정답! 상악 우측에 제2유구치입니다. 자, 다음 62번은요. 정답! 요치아입니다. 71번은 어딜까요? 지금 머릿속에 계속 5, 6, 7, 8 어디지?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71번은 바로 요치아입니다. 84번은 아까 봤던 것처럼 여기 잘 안 보이지만 하나, 둘, 셋, 넷, 1, 유구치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 맞추셨나요? 자, 이렇게 하면 치아의 FDI 표기법을 다 배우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치아의 표기법 두 번째고요. 치과에서 차트에 가장 많이 쓰여지는 방법입니다. 자, 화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DI 표기법과 매우 유사하지만 앞에 그 10번대, 20번대, 30번대, 40번대의 개념이 없어지고요. 그냥 십자 표시에 치아 번호를 쓰면서 그 위치를 파악해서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이 FDI 표기법을 배우셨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닙니다. 10번대는 이렇게, 20번대는 이렇게, 30번대는 이렇게, 40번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거기에 해당 치아를 쭉 써주실 수가 있습니다. 유치 같은 경우를 보시면 여기도 1번, 2번, 3번, 4번 쓰면은 이제 그 영구치랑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1번을 A, 2번을 B, 3번을 C 이런 순서대로 A, B, C, D, E, A, B, C, D, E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구치는 1번부터 8번, 유치는 A부터 E까지 표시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림이나 사진을 보고도 여러분들이 치아 번호를 기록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치아의 표기법을 엑스레이로 한번 더 자세히 보도록 할 텐데요. FDI 시스템에서는 유치를 50번대, 60번대, 70번대, 80번대 이렇게 썼고요. 그 다음에 이 치아 같은 경우에 지금 혼합 치열기의 엑스레이이기 때문에 영구치가 올라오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모습으로 보면 영구치가 11번, 12번, 13번, 14번, 15번, 16번, 17번. 아, 영구치가 다 잘 있네. 반대편도 21, 22, 23, 24, 25, 26, 27. 제대로 된 치아 개수가 나오고 있네. 이렇게 파악을 해보실 수가 있어요. 하악도 이렇게 마찬가지고요. 자, 이 54번을 파머 시스템으로 한번 써보신다면 어떻게 써보시겠습니까? 한번 그려보세요. 자, 여기부터 A, B, C, D, E가 되겠죠. 그래서 상하 우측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D를 쓰시면 됩니다. 자, 또 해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36번이죠. 영구치입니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표기할까요? 네, 이렇게 방향을 표시하고 6번 이렇게 표기하면 파머 시스템 표기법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파노라마를 보시면서 기록하실 수도 있고 환자 치아를 보시면서도 기록하실 수 있는 상태가 되셔야 됩니다. 자, 이제 치과 임상에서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할 텐데요. 종이 차트를 쓰면서 해당 치아의 어떤 부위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표기를 하기도 했고요. 최근 같은 경우 전자차트를 많이 사용하시기도 하죠. 그런데 이 사용 방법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이걸 보시고도 파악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면 여긴 어디죠? 유치 상하 우측에 A, B, C, D, E가 있고요. 상하 좌측에도 있고요. 이렇게 각자의 이름에 해당되는 부분에 혹시 충치가 있다거나 이상이 있다거나 하면 여기다가 이제 체크를 해가지고 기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영구치가 파머 시스템 방법으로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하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나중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씹는 면, 이쪽은 볼 쪽, 이쪽은 혀 있는 쪽 이렇게 구분을 해서 기록을 하기도 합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날짜가 적히고요. 그 다음에 로케이션, 이 위치, 치아의 위치, 예를 들어 17번이었다 그러면 이렇게 17번이 쓰여지고, 트리트먼트에는 뭐 레진을 했다 그러면은 레진 필링 이런 식으로 쓰여지게 되고요. 여기에는 사인, 시술 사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실제로 이 오른쪽을 보시면 치과에서 사용하는 차트인데요. 이렇게 치아의 이름을 적으면서 증상과 치료 계획들을 쓰게 됩니다. 보시면 다른 것들은 다 이해가 되실 텐데, 이렇게 전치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상악 6전치다 그러면 이렇게 다 쓰기가 좀 힘들 때는 이런 식으로 3번부터 3번까지 뭐 스케일링을 했다 이런 식으로 치아 번호를 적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덴트웹 전자차트 사진인데요. 치아 번호가 정확하게 적혀 있고 증상 그리고 치료 계획에 대해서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차트를 보는 방법도 나중에 다룰 예정인데요. 그걸 알기에 앞서서 이렇게 치아의 이름과 치아의 번호를 안다는 것은 치과에서 일을 하기 위한 아주 아주 기초적인 지식입니다. 앞으로 치과에서 이제 생활을 하실 때 헷갈리거나 혹시라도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충분히 숙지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